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 메지온이라는 종목인데, 제가 6년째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인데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음과 동시에 upside가 앞으로 엄청 높이 보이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 기회로 매수할 만한 그런 시기인 것 같아서 요거를 앞으로 몇 개 영상에 걸쳐서 간단하게 일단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하나하나 중요 포인트들을 아주 상세하게 계속 주기적으로 좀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면은 일단 바이오 종목을 투자할 때, 이거 메지온에 투자할 때도 리스크 체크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바이오 종목을 투자할 때는 리스크가 되는 것들을 일단 제거하면서 한번 봐야 되거든요. 일단 첫 번째가 바이오 기업 투자할 때 약의 효능이랑 이 회사가 개발하는 약의 효능이랑 신뢰도를 봐야 돼요. 일단 우리나라 모든 바이오 회사들이 다 개나 소나 그냥 자기네들이 개발하는 약물이 최고라고 해요. 뭐 first in class고 best in class고 이제 무조건 막 모든 뭐 big pharma들이 막 다 이렇게 뭐 관심을 갖는데, 근데 그건 다 개소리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일단 디폴트 값으로. 그 다음에 이 약을 globally하게 공신력 있는 학회나 학술지에 게재된 것만 팩트로 인정하고 넘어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단 지켜봐야 돼요. 그런 점에서 메지온은 이 부분은 합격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3월만 되면 이제 바이오텍 기업들을 피바람이 불어납니다. 감사보고서 한정을 받았다, 아니면 뭐 관리 종목이나 상폐 사유가 발생했다, 이러면은 진짜 거래 정지당하면 진짜 골치 아파요. 그냥 계좌 완전히 무너지는 거 한순간인데, 최소한 메지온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없고, 그 다음에 충분한 현금이 있나, 이게 또 K바이오 투자할 때 진짜 큰 리스크인데 투자하기를 되게 주저하게 하는 부분인데, 바이오 기업들은 숙명적으로 지금 버는 돈이 없어요. 지금 약을 개발해서 먼 훗날에 약을 출시해가지고 벌어들일 돈, 그때 이제 캐시로 다 이걸 메꾸겠다는 건데, 그래서 약이 개발이 끝날 때까지는 현금 흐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투자를 받아서 그 돈으로 약을 개발해야 되는데, 회사가 만약에 투자를 받다 받다가 이제 안 되면 유상증자를 하죠. 주주들한테 이제 돈을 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상증자 가능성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최소한 메지온은 유상증자를 여태까지 한 적도 없고, 그 다음에 회사에 임상을 진행할 충분한 현금성 자산이 있어요. 500억 정도가 있기 때문에 임상 끝날 때까지 충분해요. 임상 끝나고 약 출시하고 마케팅하는 데까지 충분한 돈이니까 이 부분은 이제 메지온은 안전하다. 그 다음에 대표이사의 도덕성도 참 중요해요. 이게 꿈을 팔아가지고 계속 뭐 증자하고 시비 찍고 하면서 주식 장사하는 거예요. 최소한 메지온은 납득이 되지 않는 증자나 뭐 사채 발행은 없었다. 그래서 일단 메지온은 최소한 바이오 기업을 투자함에 있어서 꼭 체크해야 되는 리스크는 없는 기업이다 라고 간단히 말씀드리고, 나중에 나머지 요것들도 다 자세하게 한 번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